염색산업단지 일대의 악취 배출 기준을 강화하기로 한 대구시의 방침에 대해 한 단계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서구 지역 악취 문제 해결에 가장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 이주한 서구 의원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이 대구시의 정책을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대구광역시는 서구 지역 악취 저감을 위해 염색산업단지를 악취관리지역으로 지정한 데 이어 악취방지법에 따른 배출 허용 기준을 지금보다 더 강화하겠다는 취지입니다. 간단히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악취방지법에 따른 현행 복합악취 배출 허용 기준 희석 배수는 배출구 기준으로 공업지역은 1000 이하, 기타 지역은 500 이하입니다. 이에 대구시는 현행 배출 허용 기준을 개선이 어렵다고 보고 악취방지법 제7조 및 같은 법 시행규칙 제8조에 따라 공업지역은 복합악취 희석 배수 배출 허용 기준을 엄격한 배출 허용 기준을 적용하여 1000에서 500까지 적용하는 방안을 악취 실태 조사와 이제 주민 등의 이해관계 등의 의견을 물어서 확정한다는 내용입니다.
네, 원래는 1000배 희석했을 때 냄새가 안 나면 됐던 거였는데 이걸 500배 희석했을 때도 냄새가 안 나게 만드는 더 엄격한 기준을 적용한다는 얘긴데요. 이 정책을 의원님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네, 엄격한 배출 허용 기준을 도입하려는 방향 자체는 분명히 긍정적입니다. 다만 늦은 감도 있습니다. 악취관리구역 지정과 동시에 적용이 됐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리고 과연 이게 주민들에게 체감할 수 있는 해결책이 될 수 있을까 하는 걱정도 되고요.
네.
그리고 대구시는 엄격한 배출 허용 기준을 공업지역에만 적용하는 것이 추진하고 있습니다. 공업지역뿐만 아니라 기타 지역도 포함시켜야 하나요? 배출구 배출 허용 기준뿐만 아니라 부지 경계선 배출 허용 기준도 엄격한 배출 허용 기준을 적용하도록 포함시켜야 합니다. 행정당국은 보여주기식 정책보다는 실효성 있는 정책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서구 지역 악취는 이제 복합 악취지 않습니까? 분뇨 처리장, 쓰레기 매립장 등 여러 곳에서 나오는 악취가 다 섞여 있는 건데 사실 악취 관리 지역으로 지정을 하려면 이 모든 시설을 다 함께 지정을 해야 하지 않습니까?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맞습니다. 서구 악취는 염색 산업단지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분뇨, 침출수, 음식물, 하폐수 처리장, 방천 매립장 등 다양한 환경기초시설에서 발생하는 복합악취입니다. 지금이라도 복합악취 원인인 환경기초시설을 악취관리지역으로 추가 지정해야 하며, 그리고 염색산업단지뿐만 아니라 상리 침출수 처리장, 음식물 처리장, 분뇨 처리장 등 환경기초시설에도 엄격한 배출 허용 기준을 확대 적용해야 합니다.
염색공단은 현재 공업지역으로 해당되고 상리 침출수 처리장, 음식물 처리장, 분해 처리장 등은 기타 지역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현행 복합악취 배출 허용 기준 희석 배수는 배출구 기준으로 기타 지역은 500 이하입니다. 그 대신 만약 이게 엄격한 배출 허용 기준으로 만약에 적용된다면 기타 지역의 경우 같은 경우는 300에서 500까지 낮출 수 있기 때문에 복합악취 원인인 환경기초시설도 엄격한 배출 허용 기준을 적용해서 더 강력한 제재를 해야 되고 악취 관리 지역으로 추가 지정해서 종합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네. 네, 주민들 목소리는 악취 문제가 전혀 해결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다.
네.
이렇게 들리는 것도 같습니다. 대구시를 비롯한 각 행정당국에 제안하실 게 있다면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맞습니다. 대구시나 행정당국에서 많은 예산과 정책을 펴고는 있지만 주민들께서는 전혀 공감을 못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집안에서 음식물을 처리하지 않아 냄새가 난다고 착각하는 주민도 계시고 그만큼 심각한 상황입니다. 말로만 개선책 마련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하기보다는 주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실질적인 대책이 필요합니다. 야간에 현장에 직접 와보셔서 정말 이 심각한 복합 악취를 느껴보시고 근본적인 해결을 위한 원인도 규명을 해주시길 대구시에 요청합니다. 끝으로 대구시는 실효성 있는 정책을 보여주셔야 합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